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에게 가장 귀하신 분이 나와함께 계시는 주님이시죠. 예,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당신에게 가장 귀한 보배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분명하게 나와함께 계시는, 살아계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렇게 대답하시는 것이 맞죠. 그렇죠. 네. 주님이 나의 주인 아니에요. 나 인도해 주시고, 우리는 영적인 존재인데도 영의 세계에 대해서는 맹인과 같잖아요. 전혀 모르잖아요. 또 어린아이와 같죠. 영의 세계에 대해서 경험도 없고 무지하고요. 그렇죠? 꼭 알아야 될 것은 나의 주인, 나를 인도해 주실 분. 어린 애기에게 어머니가 왜 필요해요? 인도해 주고 보호해 주고 필요한 것을 따라서 이렇게 베풀어 주기 때문에 그 애기는 스스로 그 모든 것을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물질 세계에서는 우리 나름대로의 지식도 있고 상식도 있고 경험도 있고, 예, 그렇죠. 그러나 영의 세계에 대해서는 어린아이 아닙니까? 전혀 몰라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영의 세계에 인도자가 필요하신 거예요. 인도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 이 세상의 물질 공간에서는 그래도 나름대로 지식을 가졌다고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영적인 세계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존재인데 판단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판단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살아계시는 주인이 계셔야 되고 인도자가 필요하세요. 예. 그것이 우리에게 절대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내일이 보이지를 않잖아요. 내일이 분명히 있을 것은 알아요. 그런데 내일에 대해서는 우리는 캄캄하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내일이 없어서가 아니고 우리 스스로 볼 수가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내일도 살아야 되고 그 다음날도 살 뿐만 아니라 영원히 살아야 되는데, 살기는 살아야 되는데 길을 모르잖아요. 보이지를 않죠. 판단력이 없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인이 필요하신 거예요. 양에게는 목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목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살아계시는 분으로 내 삶에 직접 오셔서 이렇게 나에게 개입을 하시고 말씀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넘어졌을 때는 건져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실제 살아서 이런 일을 하실 수 있는 분만이 나의 구원자시죠. 그분이 누구세요? 예수님 아니세요? 네, 성령님이시라고 말씀해도 괜찮아요. 주님의 영이시니까요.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꼭 아셔야 돼요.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내 인생에 지금 인도자, 구원자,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가 필요한 거예요. 매일매일. 우리가 생각도 우리가 마음대로 생각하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대로 생각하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대로 생각하지만 이것이 영적인 세계, 영원한 세계에 바른 생각인지는 우리는 전혀 모르잖아요. 하나님이 보실 때 바르게 생각하는 것인지는 우리는 전혀 판단의 기준이 없잖아요. 단지 내가 좋아하는 대로, 그냥 내 생각으로 좋다고 여기는 대로, 그건 내가 전부 다 기준이에요. 내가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판단할 자격이 있습니까? 내일이 보이지 않는데? 보이지를 않잖아요. 나는 영원히 살 것인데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판단하겠어요? 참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그래서 마태복음 1장에 보시면은 예수님이라는 이름이 있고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과 23절에 보시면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말씀 있죠? 네. 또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 두 가지의 이름이 있으세요. 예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분. 예? 그러니까 임마누엘이 뭐예요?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구원받은 자로서 지금부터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나에게 임마누엘 함께 하셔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무엇이 함께 있어야 됩니까? 물질이 함께 있어야 된다. 물질이 함께 있어야 되는 필요성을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잖아요. 물질이 있다. 그럼 좀 우리가 그래도 여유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물질이 없다. 우리는 불안하게 짝이 없는 거예요. 예. 그런 것을 생각하면은 내가 영원히 사는 존재로서 정말 나의 삶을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전부 심판을 하실 것인데 나의 삶에 인도자가 필요하신 거예요. 인도자가. 우리는 영의 세계에서 마치 맹인과 같아서 전혀 앞을 보지 못합니다. 없어서가 아니라 그냥 인도자가 필요한 것이에요. 그것이 뭐 임마누엘이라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각이 일어나죠. 사탄이 와서 유혹하지요. 충동질하지요. 내 안에 욕심이 일어나지요. 이러한 나를 내가 스스로 나를 다스릴 수가 있습니까? 다스릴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배 노를 잘 젓는다 하더라도 자그마한 미풍, 자그마한 바람을 받을 때는 그래도 노를 저어갈 수는 있을 수 있겠지만은 큰 바람 불면은 그것은 저어간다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으면은 우리는 전혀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인생을 살아가고 나는 영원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인데 나의 인도자가 필요한, 나의 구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빠졌을 때 거기에서 건져주실 분이 필요하고, 내가 사망의 생각에 빠졌을 때, 사탄이 주는 생각에 빠졌을 때, 내 욕심에 빠졌을 때 거기에서 나를 건져주실 분이 필요하신 거예요. 실제로 말이에요. 실제로. 임마누엘이 누구예요? 바로 주님이시라며요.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았다. 예, 그런 분은 반드시 그 다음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같이 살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으로 의식을 하셔야 돼요. 생각, 생각. 내 실제 이 흙으로 만든 눈으로 보이지 아니하는 영의 세계를 생각으로 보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이 생각의 눈을 자주자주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깨어야 되는 것이죠. 아, 말씀대로 주님이 같이 계시지. 주님이 같이 계시는 것을 의식하셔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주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예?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내가 이 세상에 그대로 버려두지 않는다. 구원은 받았어요. 그런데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됩니까? 또 죄에 빠지잖아요. 죄를 이길 수가 있어요. 또 자기 욕심에 또 빠지잖아요. 구원받은 자는 나와 함께 계시는 그분으로 매일매일 생활에 구원을 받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 더 선명해야 되고 더 확실해야 되고, 그래서 그 주님의 은혜로 사는 삶에 우리는 친숙해져서 주님에 대한 경외심이 일어나고 사랑, 거룩한 사랑의 교제가 형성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을 생각하기를 원하고 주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하고 어떻게 하면 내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러한 인격적인 교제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영으로 계시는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의 특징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고 삽니다. 이제 구원받은 자들은 뭐예요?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영의 세계를 믿음으로 알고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이 알려주셨잖아요. 내 눈으로 알 수 없고 내 스스로는 영의 세계를 모르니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알려주셨거든요. 알려주셨으니까 알려주신 말씀대로 우리는 그 실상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있다고 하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있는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니까 우리는 있다고 말하잖아요. 내 눈에 보이니까 있다고 우리는 확실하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이 눈도 나중에 나이가 많으면 흐려져요. 또 희미해진다고요. 그런데 영원히 희미해지지 아니하고 흐려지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이 알려주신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은 절대로 흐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임마누엘, 오늘도 나와함께 계시는 주님을 의식하시도록 생각의 노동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열심히. 아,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아버지께서 알려주셨지. 그래, 나 혼자가 아니지. 주님과 함께 사는 생활을 여러분이 습관을 가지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시는데 나는 주님을 의식하지 아니하고, 내가 주님을 의식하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영접한 주님이 떠나시는 분이 아니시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은 같이 계시는데 나는 주님을 부르지도 않고 주님을 의식하지 않는 것은 주님을 잘 모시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주님의 마음이 어떠시겠느냐 하는 것이. 예. 주님을 높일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뭐라 하셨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래서 사랑하라. 예. 그래서 내가 주님을 믿는 믿음이 점점 성숙해지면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 경외심이 일어납니다. 경외심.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꼭 여러분 내 눈에 보이는 대로 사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창세기 1장을 한번 읽으셔서 잘 아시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말씀으로 지으신 세계에 우리가 이 물질 세계에 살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 물질 세계 어떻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드셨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영적인 그 공간 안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고린도후서 4장에 있죠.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은 영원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는 것은 보이니까 쉽게 의식합니다.
네. 근데 보이지 않는 것은 내가 스스로 의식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보이지 아니하는 세계에 내가 더욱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결코 나 혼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말이죠. 주님이 약속을 하셨거든요. 주님의 약속은 뭐예요? 말씀대로 되니라. 말씀대로 내라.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내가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대로 그대로 됐잖아. 그대로 됐단 말이에요. 시간 문제지 말씀대로 그대로 말씀이 그대로예요. 말씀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꼭 아셔야 됩니다. 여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함께 계신다. 그것을 의심하지 마시고 말씀대로 계시는 것을 확실하시고 의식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세계에 주일날 교회 가서만이 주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삶에 주님이 같이 계시지라고 하는 그 공간 안에 같이 사시도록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셔서 좋은 신앙생활 주님 모시고 하셔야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